나만의 쉼을 찾기로 했습니다. 퇴색된 마음에 빛을 더하는 시간. 느림의 행복. 정확하지는 않지만 바다거북은 거의 백 년 이상을 산다고 한다. 육지에서는 느리지만 바닷속에서는 엄청 빠르다. 바닷속에 들어간 거북은 빠르지만 여유롭고 느긋하게 유영하며 살아간다. 반면 백 년을 다 살지 못하는 우리 인간은 삶의 해로움과 이로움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급히 빨리 서두르기만 한다. 사 차 산업혁명, 초고속, 드론, 에이아이 등의 앞만을 보며 외치고 산다. 그렇지만 나는 은미의 도시 산책자로 살아가려 한다. 무엇이 되지 않더라도, 무엇이 되지 못하더라도 과정 속의 여정을 즐기고 느끼며 살아가려 한다. 급하게 먹으면 체하고 너무 빨리 가다 보면 넘어지고 서두르다 보면 잊고 놓치는 것이 있음을 알기에 서두르지 않고 도시를 산책하듯 걷고 걸어가려 한다. 뒤처져 있어 불안한가? 그것은 못한 것에서 오는 욕심과 그에 미치지 못한 자신의 모습을 자책하는 것에서 오는 불안함이다. 뒤처져 있음은 쫓길 염려가 없다는 것이니 편안한 마음의 순간이다. 느린 거북이 토끼의 빠름을 생각하지 않고 묵묵히 뚜벅뚜벅 자신의 걸음으로 걸어가듯 삶의 여유를 즐기며 순간과 주변을 느끼고 살아가려 한다. 과정에서 오는 것을 느끼며 즐기고 살아가면 적어도 실망하거나 후회하는 마음으로 상처받지 않을 것이다. 무엇에 연연하지 않으며 그 속에서 자신만의 즐거움과 행복을 찾고 느끼며 누리고 살면 그것이 행복한 삶이다. 익숙함의 시선. 지금 하는 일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이렇게 해보세요. 늘 하는 것에서 잠깐 멈추고 시각과 행동에 전환을 주어 그 순간 보이는 찰나의 느낌과 감정을 내 마음으로 연결해 느껴보는 겁니다. 보이는 것과 느껴지는 것들을 감각과 마음으로 음미해 보는 겁니다. 한 발짝 벗어나서 한 박자 멈춰서서 사색하여 감정의 건드림을 느껴보세요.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자신의 기대치에 부응하는지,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무엇에 지쳐 있는지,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잊고 지나온 것은 없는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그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보면 뜻하지도 않았던, 생각지도 못했던, 기대하지도 않았던 그 무엇이 느껴지고 생각이 나서 그 어떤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익숙함이 주는 시각과 행동의 변화는 또 다른 시선의 깊이와 넓이와 함께 높은 시선의 안목을 선사해 줍니다. 나와의 대화. 살다 보면 우리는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긴 비밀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으며 자신의 마음 깊숙한 곳에 꼭꼭 숨겨두려고 한다. 사람은 그렇게 누구나 비밀이 있기 마련이다. 다만 그 어떤 말 못할 비밀이라도 그 속을 훌훌 털고 가야 할 비밀 또한 있다. 그런 비밀이 생겼을 때의 대처 방법으로 거울 속의 나와의 대화를 권해본다. 거울 속에 비친 나를 객관화하여 대화하는 방법이다. 역지사지의 마음과 관객의 입장으로 대화하는 방법이다. 거울 속의 나는 나만을 두둔하지도 칭찬하지도 외면하지도 다그치지도 않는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들여다보고 잘잘못을 알 수 있게 이야기해준다. 그렇게 오가는 대화 속에서 편협하고 가식적인 진실하지 않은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며 반성도 하게 되어 떳떳하고 당당하게 나의 삶을 살아가게 해준다. 있는 그대로 털어놓고 대화하다 보면 답답한 마음은 홀가분해질 뿐더러 정서적으로도 안정감을 주기에 매우 좋다. 쓸쓸하고 심란한 마음과 우울한 감정에서 떨쳐낼 수 있게 해주는 정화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정상적인 삶의 활동에도 큰 힘이 되어준다. 스트레스도 발생하지 않는다. 비밀이 새어나갈 이유도 없다. 중요한 것은 제삼의 눈으로 바라보고 냉정하고 냉철하게 바라보고 대화해야 한다. 거울 속 나와 거울 속에 비친 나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모습이어야 한다. 끝내고 나면 그 어떤 뜨거운 눈물이 흐르고 있음을 느끼게 된다. 당신 안에 깨끗한 나를 만나길 응원한다. 나이가 든다는 것.
사람들은 나이가 든다는 것은 시간과 세월의 흐름이나 순리에 따라가는 것이고 그렇게 나이를 먹고 늙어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나이를 먹고 늙어가는 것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미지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이 들어가는 것의 의미를 한번 적어봅니다. 나이가 들면 어떤 흔들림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되고 자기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해심이 깊고 넓어집니다. 경험이 쌓여 진중함의 판단력이 생깁니다. 조금은 너그러워지고 여유로워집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주는 사계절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 어떤 것에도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시련의 힘든 일이나 고통에도 잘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지혜로움과 현명함의 내공도 지니게 됩니다. 쉽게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는 사리 분별력 또한 지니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진정한 내적, 외적 꾸밈을 알게 됩니다. 희노애락, 삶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어 자신과 더욱더 친해지게 됩니다. 멋지고 아름답게 나이가 듦을 생각하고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모두가 죽는 날까지 깊이 있고 성숙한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되어가려는 삶의 과정에 있는 것이지 싶습니다. 나이 들어간다는 것은 그 어떤 것에도 휩쓸리지 않는 오롯한 자기 자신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두 가지 여행. 인생에는 두 가지 여행이 있습니다. 삶이라는 여행과 죽음이라는 여행입니다. 삶이 시작되는 동시에 또 하나의 여행인 죽음이 시작됩니다. 일상의 여행에는 종착역이 있고 되돌아올 수 있지만 삶이라는 여행에는 종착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삶이라는 여행과 죽음이라는 여행을 동시에 하고 있는 우리는 나 자신의 인생이라는 여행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무엇 때문에 사는지, 살고자 하는 목적과 의미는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 살 것인지, 여러 이유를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답을 얻기를 바라며 의미 있는 삶을 살 것인지, 그렇지 않고 눈앞의 편안함과 안락함만을 생각해서 그렇게 살 것인지, 내가 늙어서 내 삶의 엔딩 노트를 쓸 때 과연 나는 나 자신에게 떳떳하고 당당하게 후회하지 않고 멋지게 한 세상 살다 가노라 하고 말할 수 있는지, 그렇게 평안히 눈 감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라도 의미 있게 살다가는 인생의 여행길을 떠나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삶의 여행을 깊이 이해하면 내 삶의 여행은 한결 가볍고 사랑스러우며 평화롭고 뿌듯합니다. 사랑의 눈으로. 사랑이 있는 곳에 눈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의 눈으로 보면 이 세상에 보지 못하는 것이 없고 보이지 않는 것들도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눈과 마음을 마음속 깊이 가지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마치 풍경을 보듯 세상과 삶, 사람이 사랑스럽게 느껴지고 아름답게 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깊고 짙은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면 풍경처럼 아름답게 다가오고 느껴집니다.